Recto hasta allá.
No, dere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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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ta, rápido, rápido.
Para acá.
어, freno, freno, freno. 어, despacio, freno. Derecho, bastante. 음.
¿Ahora? Pero carro.
Ahorita sí, pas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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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ápido.
Ay, no puedo.
Pasear, pasear. Porque no hay carro, entonces, sí. Vaya, no se preocupe. Así, así, así. No se preocupe. No se preocupe. Otra atrás el carro mucho molestando, va. Pero no se preocupe. 지금 제가 운전을 가르쳐주고 있는 중입니다. 운전을. 조금 한적한 곳에서, 어, 제가 얼굴은 못 비춰요. 손을 가르쳐주고 있고, 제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인데, 그, 북미나 중미나 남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여자건 남자건 마음과 뜻이 맞으면 친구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한국에서는 그걸 조금 어, 색안경 끼고 보는데, fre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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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pacio, derecho, derecho, bastante, uh-huh. Bastante, bastante. Vaya, vaya. Ok, ahora atrás tiene policía. Ahora velocidad, poquito. Poquito velocidad. Toca la velocidad. Velocidad toca. Bueno, bueno. Recto, recto, recto. Despacio. Aquí, derecho, más pega, pega, derecho. Policía pasando allá, ¿eh?
Mm.
짭시가 저, 짭시 경찰 patrol가 지나갑니다, 지금. 이 찍을 게 없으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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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찍어요. 전화 와가지고 저한테 그, 저 가르쳐 달라 해가지고 저는 여기 뭐 이 맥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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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캔 까고 <laughs> 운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 우리 애기 엄마도, 애기 엄마도 제가 열다섯 살에 운전 가르쳐 줬어요. 가르쳐 주고, 그 다음에 학원 삼 일만 딱 나가고, 학원에, 어, 돈 주고, 학원에다가 돈 주고, 운전면허증 시험도 안 치고, 그냥 그 필기 시험이 이 나라에 있거든요. 스물다섯 문제 컴퓨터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통과되면은, 어, 실기 시험을 쳐요. 저는 정상적인 루트를 다 거쳤습니다. 필기 시험 만점 받았어요. 스물다섯 문제. 그 다음에, 어, 실기 시험 치고 했습니다. 우리 애기 엄마는 제가 운전 가르쳐주고 이제 충분하다 했는데 학원 다녀갔는데 학원에서 그거 브로커가 있어요. Freno, freno, freno. Siempre para derecho va. Allá pegar izquierda para vuelta, vuelta, vuelta anda.
Ya. ¿Ahora?
Ahora sí. Ahora sí. Así, así, así. Está bien. Poquito más rápido.
Uh, poco velocidad. Momento, momento, alto. Así. Primero, pasar. 어, 오케이. El luz, el chofer luz. Así va, tocando va. 어, ya, ok. Pasar, permiso, dice. Esto, sistema. Va. 그래가지고 이제 애기 엄마는 그 브로커한테 학원 그, 그 강사한테 돈 주고, 그 다음에 다 경찰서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 그 시험, 그 면허증 발급하는데 기관하고. 그래서 그거 가서 그냥 눈 그 책정만 하고, 눈 책정하고, 어, 시장 찍고 그냥 면허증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열일곱 살 때 제가 또 컴퓨터 학원을 보냈어요. 컴퓨터 학원을 보냈는데 지금은 완전히 큰 박사 돼가지고 poquito alto, freno, otra vez. 어허, derecho. No mucho, no mucho, no mucho. Aquí tiene que molestando atrás. Ahorita. 그래가지고 이제 컴퓨터 박사가 됐어. 박사가 돼가지고 제가 생산한 마스크를 인터넷에서 팔아요. 그걸 팔면서 어, 또 배달을 해주잖아요. 주문이 들어오면 인터넷에서. 그러면 자기가 실어다 주면서 또 배달료를 또 받고 그렇게 알뜰하게 해요. 아까 경찰이 와가지고 잠깐 촬영 중단해 버렸는데 앞에 또 경찰이 있네요. 어, 제가 왜, 아이고, 여기 소리가 자꾸 들린다. 제가 안전벨트를 안 매니까 차에서 그, 저, 삥, 삥, 삥 소리가 울리네요. 안전벨트 좀 매고요. 제가 현지인들도 그 필기시험, 필기시험을 갖다가 이십오 문제 컴퓨터로 쪽 내면 사지선다형이에요. A, B, C, D. 이제 질문이 있고, 그 다음에 답이 A, B, C, D가 있는데 하나를 골라서 클릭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왜 이십오 문제 만점을 받았냐 하면은 이게 참 골 때립니다. 현지인들도 이십오 점을, 이십오 문제를 다 맞출, 만점 맞는 경우가 없어요. 제가 면허증 그 시험장에 가가지고 내가 한 놈 그, 그 경찰한테 야, 면허시험장 아는 놈이 있나? 있대요. 시험 감독관 안 돼. 걔한테 전화해라. 내가 시험 치러 간다고. 그래 딱 가가지고 연락 미리 해놔놓고 이제 감독관을 만났어. 만나가지고 네가 시험 칠 때 그 시험 컴퓨터 쫙 있거든요. 그러면 감독관이 막 돌아다닙니다. 조용해야 되는데 나는 에스파뇰 쓸 줄도 모르고 읽을 줄도 모른다. 근데 A, B, C, D 요거 네가 문제를 갖다 큰 소리로 가르쳐 주라. 그런데 그래, 그래가지고 시험 칠 때 이 친구가 내 뒤에 딱 서가지고 예를 들어서 일 번 문항 한국말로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그렇잖아요. 자, 신호등에서 빨간불이 있을 때 차가 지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그런 문제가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얘가 뒤에서 막 읽어줘요. 내가 글도 못 읽는다 했거든. 그래갖고 이제 A, B, C, D가 있어요. 문제만 읽어줘요. 그래 A에 대가 마우스 딱 대고 그 화살표 클릭 딱 할까 말까 딱 하고 내가 고개를 뒤로 딱 돌려서 쳐다봐요. 그러면 얘가 고개를 양쪽으로 흔들어요. 그러면 아니단 소리야. 그 다음에 또 B에다가 이제 답하는 B에다가 또 딱 마우스를 제가 댔어요. 화살표 마우스 딱 대고 딱 고개를 돌려 뒤를 딱 쳐다봐요. 얼굴을 딱 내 고개를 들고 자기는 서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고개를 끄덕끄덕. 그러면 제가 클릭 딱 해버리고. 또 이번 문항도 마찬가지야. 답이 나, 어, 질문이 나왔을 때, 어, question이 나왔을 때 이제 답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A, B, C, D 그런 식으로 딱딱 화살표 대가면서 뒤에다 딱 대가지고 고개 뒤로 탁 쳐다보고 얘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 또 뒤에다 딱 클릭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아, 정통 그, 어? 스페인어를 전공한 현지인도 이십오 문항을 만점을 못 받는데 필기시험을 저는 빅토르 김은 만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그런 기억이 있어가지고 잠깐 썰을 풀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요새 그 유튜브에만 조금 너무 신경을 써서 그런지 일이 조금 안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 마스크 백만 장하고 그 다음에 playera, 그 한국말로 티셔츠예요. 티셔츠. 어, 그 일주일에 십오만 장씩 실어달라는 그 상담이 아직도 마무리가 안 됐어요. 유튜브에 너무 신경 쓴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그냥 한 잔 먹고 이 생각도 하고 저 생각도 해보고, 본업이 유튜브가 아닌데 <laughs> 취미로 하다 보니까 저한테도 구독자 생기고, 어, 그래 하다 보니까 또 책임감도 있더라고. 근데 유튜브 이게 뭐라고 이거? 그래서 오늘 소주 한 잔 이거 하나 사고, 이 나라 소주입니다 이거. 예, 하나 사고. 안주는 이 carne adobado라는 게 있어요. 지금 이 보시는 건 이건데 돼지고기인데 이, 이 나라 양념한 건데, 요걸 이제 스테이크식으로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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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워 먹으면은 예, 참 맛있어요. Señor, eso carne adobado de coche va.
¿Verdad? Sí, las dos. Sí, es de usted, ajá.
아, libra cuánto vale?
diecisiete noventa.
diecisiete noventa.
Ajá, pero está dos por uno.
어이구야.
Si lleva una libra, le regalo una libra más.
아, ahorita, 아, oferta.
Sí, en oferta está. Sí.
Entonces, 아, dos libra porfa.
¿Cuánto?
Dos libra.
Ah, va. Dos, entonces cuatro.
어허. 이게 한 쪼가리를 사면은 한 쪼가리 더 준답니다. 앞전에도 그러더니 요새 이 집이 장사가 안 되나?
이 리브라 같으면은 이제 일 킬로그램에 이 점 삼 리브라기 때문에 어, 한 구백 그램 되나요? 근데 이 리브라를 사면은 천팔백 그램을 준답니다. 이거 완전히 뭐 거저먹기지. 그래서 오늘은 아까 그 저 엑스엘에 심지어 주머니에 한 딱 그 저 이렇게 <laughs> 이 나라 소주인데 이 나라 소주 서민적인 술이에요. 저는 이렇게 서민적인 걸 좋아해요. 막걸리도 좋아하고. 네, 삼십육 도네. 알코올이 삼십육 도. 소주는 지금 한 이십 도 나오는가? 아마 그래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돼지고기, 어, 이렇게 양념 돼지고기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아, 쉽게 말씀드릴게요. 한 잔 빨고, 한 잔 빨고 그냥 쫙 주문씩 어, 어, 잘라고. 예, 이제 계산하고 전 딱 필요한 것만 사요. 그 충동 구매를 안 합니다. 예, 계산했습니다. 어. 저는 그 집에서 거의 황제입니다. 황제. 그 한국에 있으면은 침대에 누워가지고 어, 마누라한테 야 밥 가져라면 아마 양보로 빰 아마 엄청나게 맞을 겁니다. 제가 지금, 지금 먹는 그 식단입니다. 아까 제가 사온 그, 그 돼지고기 양념 이 아사도 직화구이로 구운 거하고, 어, 여기는, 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테하고 여기는 팥, 팥, 이 또르띠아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 이 보이는가 모르겠다. 이게 그 양송이 통조림. 이게 저 저녁 땡입니다. 이제 한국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 부대찌개라든가 저녁에, 그 다음에 그, 그 맛있는 그 뭐 삼겹살, 음, 또는 뭐 하다못해 그 제가 좋아하는 그 라면. 근데 이제 일반 가정에서는 이렇게 먹는 것도 황제 식단이고, 아니, 못 먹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어, 이 나라 수준의 그 일반적인 가정에 비교하면 잘 먹는 겁니다. 어, 잘 먹고, 음, 중요한 거는 이 침대에 이 접시, 큰 접시에다가 이렇게 그 음식을 저한테 대령을 한다는 거. 이거는 황제의 식단. 음식의, 어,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식탁에서 밥을 먹냐, 침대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야, 밥 가져와라. 한 대 맞기 싫으면 가져와라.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제가 식단을 가끔씩 받아요. 이거는 제가 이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있는 그대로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